아니 시험이 이틀 뒤 실화야? <laughs> 실화야? 아니 이게 고딩인지 미친인지. 아니 저 지지 광나루에 왔는데 뭐? 엠디가 다 품절? 지금 말이야 장난이야. 그게 말이야 방구야! 아니 이게 말이 됨? 나 이제 광나루에 왔는데 아직 뭐야 아직 예서울도 도착 못했는데 엠디 다 품절이라니 이 말이야. 심지어 방금 길 잃었어. 이게 뭐야. 아 찍는 거 깜빡. 에이. 어 됐다. 어, 어떡해. 어 석화.
석화. 오.
아 이거. 응. 야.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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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둘기 뭐야?
야, 뭐야? 너네도 즐기라니.
와, 예쁘다.
그니까.
어, 이쁘다.
제가 먼저 갈까요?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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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야, 빨리. 아, 나 똑같은 거 나오면 어떡해. 나 걱정돼.
예. 어, 야, 진짜 똑같아.
아, 나 놀라서 왔어. 아, 이게 말이 돼? 아, 뭐야, 강석하.
아이고, 진짜 똑같은 게 나와?
지금 나에게 뭐 하는 거야?
착하다 있네요. 저는 다르기 때문에 교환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
교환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요?
네. <laughs> 제 목표는 오로지 하나. <laughs> 그녀, 그, 아, 그녀래. 그의 이름은 김요한.
그냥.
뒤에 봐봐.
아, 뭐야, 나만, 나만 뭘 준비를 못했네.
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안 되겠다. 다음에 만날 때.
아, 오케이. 이러고 다음에 연락 안 주는 거야.
못 샀으니까 대신 구경하기.
아, 약간 종이 포카구나.
근데 필터 봐 너무.
아, 진짜? 아.
근데 포카 진짜.
근데 이쁘긴 하다. 근데 삼만 천 원까지 볼 건 아니야.
와, 이거 너무 예쁘다.
난 이거
이것도 너무 예쁘다.
귀엽지?
그냥 흰 셔츠가 예쁘다.
근데 이거 진짜 김겨울이 쩐다니까?
와, 이거 너무 예쁘다.
언니 이거 사만 원이어도 살만한데?
이거 이거 너무 예뻐. 저거 근데 나, 나중에 따로 사겠지.
내일 시험이신 소감은요?
자살하고 싶어요. 내일 모레 시험이신 소감은요?
죽어버리겠어요.
어디가? 나 이걸로 찍고 나 이걸로 찍어도 돼?
<laughs> 그걸로 해봐. 보여? 아, 초점이 안 맞네.
브이씨알 인트로 나오고 처음에 Moonlight 뭐라고? 처음에 Moonlight 했지.
기억 안 나는구만?
아니야, 아, 잠깐만 잠깐만 내 영상을 보면 돼.
아, Moonlight 했을걸?
하고 뭐였지?
어?
하고 바로 인사했나?
하고? 하고 또 딴 거 했을걸?
그러니까 기억이, 기억이 이럴 수 있나?
White Lie? 어, 어제 갔다 오지 않았어?
이것 봐, 너무 잘생겼지?
네? <laughs> 끝났는데요?
쫄려서 바로 끊었어.
언니 얼굴 나오는 것 같은데 괜찮아?
White Lie. 아니야. 내 아니야. 아니야. 둘이 어제
그 신곡하고
아니야. <laughs> 기억이 안 나. 아니야, 내, 내 영상에 그렇게 돼 있어. 어, White Lie 맞아.
그래? 진짜 기억이 하나도 안 나.
게임하고.
근데 setlist 다 바뀌는 거 아니야?
그럴, 그럴 수도 있겠다. 갑자기 처음에 Moonlight.
어.
이게 해줘, 해줘. 난 오히려 좋아.
시작!
난 언제나 형밖에 없어.
이거 진짜 어쩌라고.
이거를 안 할게요. 죄송한데.
너무너무 귀여워. 와! 나는, 나는 진짜, 난 진짜 멤버들을 진짜 멤버들을 루아이 분들 환장실 몇 분 예상하시나요? 오 분? 자, 십 분, 오 분 남았어요 지금. 십 분이면 십 분이면은 네, 콘서트 delay 돼가지고 혹시 내일까지 시간 괜찮아요?
제가 세드릴게요.
반짝여준 별인데 내려온 건지 하늘도 눈이 내린 날 함께라는 이유로 Happy Merry Christmas 내 손을 잡고 외쳐 두루루루 좋은 날이 되어 행복배를 울려 두루루루 우리 함께 할 수 있기에 잊지 말고
일 층. 와, 대박이다.
Y.
B구역.
오.
A열.
A열. A 구역. A 구역.
A 구역. A 구역. 십일 열.
십일 열.
십일 열. A 구역. 십일 열.
어? 또 십일 열이야? 야, 대박.
네 맘에 피어나 너를 꼭 피어나.
호호호 Merry 루아이데이! Let's go! 자, 이거 알죠? 이거 다 감사합니다. 네, 이거 알죠?
자, 위아이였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행복한 연말 보내세요. 가족분들 너무 고마워요. Thank you. 엄마 김치 고마워.
안녕.
아니 장대현하고 분명 그 다음은 위아이 위아이잖아. 근데 이름이 안 끝나는 거야. 내가 부르는 이름이 세 글자로 하니까.
아, 너가. 아, 넌 그냥 계속 불렀어?
<laughs> 나 안 들렸어 옆에 분들.
나는 아, 나 사진 찍다가 나도 나도 영상 찍는
옆에 분들. 나 그래서 뭐지? 유용화 하고 이게 끝났나? <laughs> 뭐지? 이러고. 아 그리고 Blossom
불렀어 진짜 이렇게.
Blossom 응원법 나 다 틀렸어. 박자 다 틀렸어.
나 그 좋아할 때 막 반박자씩 늦는 사람 있더라고.
어.
빠른 사람이야. 자, 자.
리엔터가 죄송해요. <laughs> 와 방금 나 영상 넣으려고 키자마자 이제 <laughs>
아니 세 명.
빨리 나와줘.
추워,
빨리 나와. 너무 추워.
근데 진짜 시원시원한데.
진짜. 맞지? 첫 콘 보고 그때 퇴근길 기다리고 와 다시는 안 기다려야겠다 했는데.
아 매니저님도 편지 써주지.
<laughs> 번외편으로 나 쿠키가 써주지.
나 쿠키. 진짜 발표장 찍어줬어요.
어, 그게 그게 레어템이었을 텐데.
너무 귀엽겠다. 맞아. 진짜 그거라도 좋아. 아, 근데 편지 진짜 레전드다. 부럽다.
아 진짜 부럽다. 어, 언니들은 편지가 좋아? 그 인형이 좋아?
편지. 편지가 좋지 당연히.
그거를 꾹꾹 이렇게 얼마나 귀엽게 꾹꾹 눌러서 담았었을까.
어떻게 쓰지? 이러면서 뭐라 쓰지? 아, 나 포카 잘 챙겼나?
어, 잠깐만 나도.
아, 뭐 하세요?
어제 여덟 시 사십이 분에 내가 찍었어. 아 진짜? 사십 분 기다렸네.
아니 그 사십 분이 안 기다린 것 같은데?
근데 그 정도 아닌 것 같아. 아이 다들 지금.
아 우리가 나온 게 한 십 분.
아 우리가 나와서 약간 민기적거려서 그런가 보다.
아 민기적거려서.
그러니까 좀 더 조금 기다린 느낌인 것 같아.
아 맞아 맞아. 언니 막 짐 정리.
어 맞아. 아 그 응원봉 대가리 때문에. <laughs> 어, 어 대가리.
어, 어. 그래서 다음 콘서트는 언제죠?
다음엔 내가 올 수 있을까? 나, 나 고삼, 나 고삼인데?
아, 시험 기간 많이 하겠다. 맞아. 근데 맨날 시험 저번에 근데 시험 기간을.
안 돼.
안녕.
어, 이 기, 일 기 가는데 인사 제대로 안 하시는데요?
저기요. 괜찮아, 나 아직 인기 가입 안 했으니까.
아, 지금 나, 내가 제일이네.
이제 할 거니까.
내가 짱이구만. 바이.
우리 또 언제 보냐?
나 이제 일 년간 못 만날걸? 내가
조심히 가. 재밌게 놀고.
언니 내 시험 파이팅! 바이바이. 조졌다, 조졌다. 길 잃음, 길 잃음. 이거 어떡함? <laughs> 아, 예쁘다. 어떡해, 길 잃었어. 어떡해, 나. 어떡해. 아니, 오늘 스프레이 무대 보면서 레전드 속상한 적. 동원이가 자기 안무하고 지나서 돌아가는데 아이고, 허리를 붙잡고 가가지고 마음이 찢어지는 줄 알았네. 그거 본 뒤로 스프레이 집중 잘 못했음. 아. 아, 석화 보컬 미친 건가? 그, 뭐, 뭔 노래였더라? 뭔 노래 고음 애드립에서 끝 음을 더 올렸었는데 평소보다. 와, 미- 너무, 너무 잘해가지고. 스프레이인가? 아, 모르겠네. 집에 가서 공부를 더 하고 자야 할지 그냥 자야 할지. 아니, 밤새고 갔다고 아주 그냥 무대 시작하기 전에 졸려 죽는 줄 알았네 진짜.